자, 여러분들 쭈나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사페 테스트 할 거임. 근데 뭐 할 거냐고요? 그건 바로 여기 공포 탈출 모드의 창고를 해볼 겁니다. 시작해볼까요? Go! 시작! 뭐야 이거? 사페가 당신을 감시하다 잠에 들었다. 어떻게 할 것인가? 책상을 발로 찬다. 조용히 지나간다. 빠르게 달려간다. 어? 뭐야, 너가 사페야? 근데 머리에 호박 대가리를 쓰고 있지? 너도 정상이 아니구나. 하긴 뭐 사페니까. 일단은 저는 사페의 지금 건방진 행동, 감히 내가 앞에 있는데 잠을 자? 책상을 발로 찰게요. 발로 찬다. 뭐하냐? 어우 깜짝이야. 어 미안합니다. 정신 차리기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빠르게 달려가면은 분명 들킬 것 같은데 조용히 한번 지나가 볼까요? 어이 사페, 계속 잠들고 있으라고. 난 조용히 지나갈게. 문이 잠긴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? 어 뭐야, 클립으로 따본다? 나 지금 클립 가지고 있어요? 어? 그럼 클립으로 한번 따봅시다. 뒤적뒤적 철컥철컥. 어라 깜짝이야. 아, 어, 미안합니다 선생님. 아니 그, 그게 좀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제가 좀 나가려고 했는데 뭐 탈출하려고 그런 게 아니었어요. 근데 제가 조용히 지나간다도 해봤으니까 좀 빠르게 지나가 볼까요? 궁금한데? 야, 만약에 사페 앞에서 빠르게 지나가면은 어떻게 될까? 빠르게 달려간다. 와다다다다다. 어우, 뭐야, 기절해버렸잖아. 결국에는 느릿느릿 지나가야 된다는 건가? 이런 젠장. 문이 잠긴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해서 클립으로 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내, 제가 봐도 사페한테 물어본다? 그거 바로 죽는 거죠 님들. 그니까 열쇠를 찾아본다. 어디에 열쇠가 있을까? 제가 보기에는 책상 밑은 아닐 것 같아요. 왜냐고? 책상 밑을 뒤지다가 분명 사페한테 죽을 거야. 그러니까 문 주변에 열쇠가 있을 것 같아. 한번 뒤져볼까? 없는데요? 어 깜짝이야. 아, 죽어버렸다. 아니, 야, 고작 문 주변을 두리번거린 걸로 죽는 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자, 그러면 일단 조용히 지나간다. Small small small. 그 다음에 여기서 잠긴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? 여기서 열쇠를 찾아본다. 그 다음 주머니 안에. 설마 내 주머니 안에 열쇠가 있겠어? 뭐야? 아니, 어떻게 내 주머니 안에 열쇠가 있는 거야? 말도 안 돼. 이거는 구라야, 구라. 어? 일단 상황을 보고 좀 기다려볼까요? 일단 아직 계속 잠든 거 같고. 어, 야야야야야야야. 아니, 나 정말 조심스럽게 상황을 본, 본 건데 이게 죽는다고? 야, 이 개자식아, 나 좀 그만 죽여. 아, 결국 죽어버렸네. 빨리빨리 진행합시다. 그러면 조용히 지나간다. 그 다음에 열쇠를 찾아보고 주머니 안에 뒤적 뒤적. 어? 뭐야, 열쇠네? 띠용. 그러면 문을 신중하게 연다. 신중하게 문을 엽시다. 어, 뭐야, 나왔네? 당신은 야외로 나왔다. 어디로 갈 것인가? 저는 정면으로 걸어간다. 내가 미쳤다고 다시 사페한테 돌아가겠어? 길이 두 개가 있다. 어디로 갈까? 저는 개인적으로 오른쪽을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오른쪽 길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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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 뭐야, 앞에 문이 있는데? 길이 두 개가 있다. 당연히 저는 문으로 가고 싶은데 정면이라는 선택지가 없네요. 정면. 일단 그러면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? 야 뭐야, 정면이잖아 이게.
Hello, motherfucker.
어 깜짝이야. 아니 열쇠가 없는데 저를 왜 기절시키세요? 예? 자 일단 그래가지고 제가 방금 죽었지 않습니까 님들? 아이 죽어버려가지고 일단은 다시 시작. 아 귀찮아 죽겠네. 자 일단 정면으로 걸어간다. 자 그 다음은 길이 두 개가 있다. 어디로 갈까? 일단 저는 오른쪽 길 가가지고, 자 이제 여기서 방금 전에 제가 여기 앞으로 갔잖아요. 이번에는 한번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왼쪽 고고. 어 뭐야, 되게 약간 미로처럼 되어 있네. 미로. 어 어디로 갈까? 사람에게 간다. 어 저 사람 아까 전에 나 죽인 사람 아닌가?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갈게요. 설마 나 갑자기 잡아가지고 왜 나 그냥 지나쳐! 라고 할 것 같긴 했는데 진짜 그러네. 아이 진짜 작작 좀 하세요. 작작 좀. 어? 그만 좀 하세요. 에이 진짜 어려운데요, 창고 탈출 생각보다. 자 일단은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한번 가볼게요. 사람한테 가면은 과연 날 죽이지 않고 살려줄지 궁금한데. 여 반갑다고 친구, 나 왔어. 괜찮아? 왜 이렇게 벽에 머리를 박고 있어? 어? 어어 깜짝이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얼레리?
안녕하세요.
어 뭐야, 갑자기 납치가 됐는데 나에게서 탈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? 어 뭐야, 혹시 당신은 그 사이코패스? 왜 날 납치했지? 살려주세요. 그냥 죽여. 어 일단은 왜 나를 납치했어? 그냥 심심해서? 그게 문제가 되나? 아니 당연히 문제가 되지. 너 바보예요? 혹시 님 알유 바보? 당신은 미쳤어. 묶여있으면서 입만 살았군 그래. 뭐라고? 내가 입만 살은 것 같아? 넌 한 주먹거리도 안 돼 이 자식아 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죽겠죠. 그러니까 풀어달라고 합시다. 내가 널 왜 풀어줘야 되지? 정정당당하게 너를 때리고 싶어서라고 하면 내가 분명히 죽을 것 같아. 아니 근데 일단 저 친구가 저기 오른쪽 손에 칼을 들고 있어가지고 깝치지 않고 최대한 조용조용 타일르겠습니다. 그냥 나는 집에 가고 싶어서? 집에 가고 싶어? 그럼 발버둥 쳐봐. 음 <laughs> 자존심이 있지. 절대 안 해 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그냥 보내줘. 어어 뭐야, 그냥 자존심이 있다고 말했어야 되나? 다시 합시다. 자 일단은 여기 선택지까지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자존심이 있지. 절대 안 해. 이거를 클릭. 하하하. 나를 상대로 객기 부리는 건가? 날 자극하지 마. 나는 너가 무섭지 않아. 어? 난 너가 무섭지 않다고. 머리에 호박 대가리나 쓴 게 말이야. 어 깜짝이야. 빠세. 엔딩 사 대가. 당신은 사이코패스 상대로 너무 객기를 부렸다. <laughs> 인정. 결국 당신은 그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. 이렇게 해서 죽음을 맞이했네요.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제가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오늘 사페 테스트에서 창고 탈출이란 걸 해봤는데 어우, 재밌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탈출 시리즈 중에서 제일 재밌었어요. 그 다음은 약간 학교 탈출? 음, 근데 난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게 재밌게 해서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, 혹시 시청자분들께서 창고 탈출의 또 다른 엔딩, 뭐 나머지 엔딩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 저한테 알려주신다면 제가 그러면 다음에 창고 탈출 모든 엔딩을 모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자, 영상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잘 가요. 빠이빠이.